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아유, 그 얼굴에 지금 하고 계신 거 그게 뭐예요?
네. 페이스업이에요.
아, 그걸 왜 하고 계시는 거예요?
주변 사람들을 보니까 이거 하고 굉장히 젊어졌고 어리다는 느낌을 많이 그 사람들 봤어요.
예. 예, 예,
그래서 그 아는 지인 오라버님을 통해 갖고 이것을 하게 됐는데 해보니까 그 양말을 신고 이틀 만에 발뒤꿈치가 엄청 많이 갈라졌었는데 그것이 굉장히 매끄럽게 변했고요.
예, 예.
또 이 페이스업을 쓰고 그 얼굴이 광대뼈가 좀 축소되고 또 피부 결도 좋고 그 좀 젊어진다는 거, 쫀득쫀득 피부가 탱탱해진다는 것을 느꼈고요.
아,
그 다음에는 그 양말 신고 페이스업을 하고 나서 한 4일쯤인가 지났는데 다리가 제가 많이 붓고 종아리가 많이 뭉쳐서 밤에 잠을 잘 못 잤거든요. 기분이 되게 안 좋았어요. 다리가 묵직하고 발을 막 좀 높이 들고 떨기도 하고 자전거 타기도 하고 누워서, 예, 누워서 막 주물리기도 하고 막 자전거 타는 거 그런 거 별것을 다 했어요.
아, 주무실 때?
근데 이걸 하고 나서 그 잠을 잘 자게 됐거든요. 그리고 제가 항상 음식을 먹고 나면 소화가 안 돼가지고 배가 딩딩하고 항상 가스 차갖고 배가 빵빵해갖고 이제 저는 그 입배가 많이 나왔다고 막 살쪘다고 그렇게 느끼고 그 다이어트도 몇 번 시도했거든요.
예, 예,
근데 얼마 3개월 전에도 한번 먹었어요. 먹다가 더 살만 찐 것 같고 그래서 먹다가 그냥 버렸거든요. 근데
예,
이거 페이스업을 하고 양발을 신고 이제 그랬는데 좀 한 10일 지났을까? 10일 정도 지나서 그 뱃살이 좀 들어가고 소화가 굉장히 잘 됐어요. 그냥 소화가 엄청 잘 돼갖고 밥을 공기로 하나씩 먹게 됐거든요.
예,
그래도 또 막 배가 고파갖고 이제 먹고 그래도 많이 많이 먹었는데 배는 나오지 않고 입배가 좀 들어가면서 이제 그랬어요. 그리고 이 다리 때문에 잠을 못 잤는데 이걸 하고는 잠이 그렇게 잘 와요.
그럼 다리가 그렇게 불편하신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?
다리가 그런지는 한 7년 정도 됐어요.
와, 예.
갱년기 때 왔는지 어쨌는지는 모르지만.
그럼 잠을 못 주무시는 게 그 다리의 그 통증이나 그 기분 나쁜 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?
예, 예, 예.
그 뭐 불면증이 있어서 그런 거예요?
아니에요. 불면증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다리가 잠을 안 재워요.
아, 예.
그냥 기분 나쁘게 묵직해갖고 다리가 좀 가벼웠으면 쓰는데 항상 다리가 묵직해갖고 뭔가 만져야 되고 털어야 되고 막 발을 비벼 까야 되고 맨 뒤치덕거리고 그 짓을 하지라고 잠을 못 잤어요.
아, 예. 음, 예, 예, 예.
그러면 한 5시나 아침 다 들라가면 한숨 자고.
음,
근데 이걸 쓰고는 그게 사라졌고 잠을 잘 자게 됐거든요. 그리고 항상 저녁마다 그 다리가 종아리가 뭉쳤는데 그 뭉친 것이 페이스업하고 또 양발을 신고 한 4일 5일 만인가 부들부들해졌어요. 그 뭉친 기가 없어 사라졌어요.
아,
사라졌고 그 다음에는 제가 변비가 한 40년 전부터 변비 있었거든요.
아, 예, 예.
변비가 완전히 변이 굳어가지고 간장을 시켜도 안 나와요.
예, 예.
그러고 여러 가지를 다 먹어봤는데 먹다가 설사만 좀 삘삘하다가 또 중간에 말아버려. 배는 항상 그대로 차있고 배는 부르고 이게 배가 항상 가벼워 본 적이 없어.
음,
항상 배가 빵빵해하고 무겁거든요.
네네.
근데 이제 이 속옷을 입었잖아. 제가 속옷을 맞춰서 입었어요.
아, 그럼 그게 뭐 이렇게 따로따로 된 거예요? 그냥 올인원으로 된 거예요?
아, 올인을 맞춰 입었는데 올인을 입고는 정말 변비가 싹 사라져 버렸어요.
아, 예. 그러면 지금 올인원을 착용하신 지가 얼마나 되시죠?
한 달 좀 더 됐는가 모르겠네. 한 달이나 됐는가.
그러면 올인원을 착용하시고 얼마 정도 있었을 때,
아니, 올인은 입고 이제 그 전에 페이스업하고 양말하고 신고 그때부터 변비가 좀 없어지기 시작했어.
아, 이게, 예, 예.
제일 처음에는 할 때는 한 4일 됐을 때 변비가 두 번 왔어요.
아, 좀. 아,
페이스업 쓰고 양말 신고 두 번 변비가 왔어.
네.
그래서 이제 나 변비다가 막 그냥 짜증나는데 두 번 왔었는데 그 뒤로 한 번도 안 왔거든요.
예.
그리고 저기 뭐냐, 올인원을 입고는 완전히 밥을 하루 종일 굶어도 변비가 없어요.
예. 굶어도 변비가 없단 말은 무슨 말이에요?
이제 저는 이제 이렇게 굶으면은 밥을 안 먹으면 안 먹을수록 변비가 심하고 변이 딱딱하니 굳어버는데 그 증상이 전혀 없다고.
예. 아, 예. 그럼 올인원을 입고 나서 이제 변비가 더 개선됐었고, 또 뭐 다른 변화는 없었어요?
예. 완전히 이제 그 올인원 입고 그 변비가 해소됐고 밥도 잘 먹고 윗배가 항상 이렇게 빵빵해갖고 옷을 입을 수가 없었거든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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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옷을 입을 수가 없었는데 지금은 옷이 다 커서 못 입고 옷을 입을 게 하나도 없어요.
예, 예.
지금.
<laughs> 행복한 고민을.
<laughs> 네, 예, 예.
그러면 대략 그 사장이 봤을 때 사이즈가 몇 센치 정도 줄어든 것 같아요?
아무튼 내가 이 바지를
예.
한 요 정도 자꾸가 안 잠가졌어. 벌어졌었어요.
예, 예, 한 10cm 되네요.
이 정도. 예, 이 정도 했는데 지금 이것이 잠가지고도 좀 큰 것 같은데.
아,
<laughs> 그 가스 찬 것이 없어졌기 때문에.
가스 정말.
살은 2kg 확실히 빠졌어요.
2kg요.
예.
그러면 지금 그 팔에 하고 계신 건 뭐예요? 팔?
그래, 여기에서 나오는 건 그 팔찌 아대.
예. 예, 예. 아, 네. 예, 예.
너무 이거 하고 양말 신고 옷 입고, 양말은 어찌든 신을 때 신고 안 신을 때 안 신을 때 이제 옷은 입고 하는데 정말 힘이 생겼어.
예.
힘이 생겨갖고 제가 여지껏 놀다가 이제 처음으로 제가 일 다니거든요.
아, 예.
처음으로 일을 다니는데 피곤하지가 않아요. 하루 종일.
음,
아침에 8시부터 5시 30분까지는 계속 서 있는데, 아, 힘들어, 허리 아파, 그 소리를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.
음. 그전에는 가면 이렇게 노동일 하시기 전에는 평상시에도 몸이 이렇게 별로 안 좋아하셨는데,
아니, 이제 이렇게 막 몸이 안 좋고 그런 건 없었어요.
예,
힘들고 없었는데, 이제 제가 지금 일하면서, 아, 내가 힘이 생겼다, 그거 많이 느끼거든요.
예, 예.
근데, 아, 힘들다, 그 소리를 아직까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. 아, 나 막 지쳐, 힘들어, 피곤해, 그 소리를 아직까지 해본 적이 없어요.
음,
그리고 계속 아침부터 한 5시 40분까지 서서 일을 해도 괜찮아요. 에너지가 계속 생겨나요.
<laughs> 그래요?
그리고 제가 시골에서 이제 농사일을 했거든요. 농사일을 했는데 그때는 이제 속옷은 안 입고 이것 하고, 페이스업 쓰고 이거 하고 농사일 할 때 이제 그렇게 했거든요. 근데 이제 그 시골 가서 막 마늘 양파를 이제 캤는데요. 이제 예전 같으면 그 전에는 더 젊었을 때도 오전에 하면은 팔 에너지가 다 없어가지고 팔에 힘이 하나도 없어서 그냥 던져보고 못, 나 못해요, 나 못해요 하고 그렇게 돌아서서 오거든요.
예.
며칠 해도 괜찮아요. 일을 며칠 해서 한 달 동안 일했어요.
아, 그래요?
야, 번호 덕에.
<laughs> 번호 덕에.
예, 한 달 동안.
야, 번호 덕 완전히 보셨네요.
예, 피곤하지가 않아요.
그럼,
정말로.
근데 지금 죄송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나이가 65세요.
그래요. 근데 이 지금 번호를 페이스업을 해서 그런가 보면 아주 지금 50대로 보여요. 50대. <laughs> 주위에서 혹시 그런 말 안 해요?
<laughs>
뭐 젊어졌다든가 얼굴이 작아졌다든가.
아니, 아침에 교회를 갔거든요.
예. 예, 예.
하고 이제 저도 어디 일 가려고 아침에 일부 예배, 7시 예배를 갔어요.
예, 예.
근데 몇 개월 만에 7시에 갔더니 안 만난 사람을 처음으로 만났거든요.
네.
아침에. 그러니까 이래요. 딱 보더니 젊은 애기 됐네? <laughs> 저한테 애기 됐네?
아.
어찌 새까래졌어? <laughs> 이제 그러더라고요. 예, 한 사람이.
그러면 이게